자, 우선 오늘 혜인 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우선 제가 이제 목표가랑 뭐 대응 전략, 뭐 추가 매수가 이런 거 있죠. 설명드리기 전에 현재 시장에 어떤 재료가 풀려 있고 그 다음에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이것들이 어디까지 올려줄지 이런 걸 먼저 파악해야지 여러분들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먼저 설명을 드리고 어, 좀 분석을 제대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지이십 회의에서 어, 우크라 재건을 한 번 더 어, 부각을 시켰습니다. 특히 어, 대통령이 직접 어, 자기 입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이십삼억 불, 이거 한국 돈으로 얼마죠? 어, 약 한 삼조 원 정도 됩니다. 엄청난 금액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주가 이전에도 크게 한번 들썩거렸다가 이번에 한 번 더 들썩거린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 테마 형성이 그렇게 심하게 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전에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보다 지금 이 얘기 나왔을 때 상승폭이 더 높아야 되는데, 아직 다른 테마에 어 이제 뭐 로봇이나 뭐 에이아이 어 이런 쪽 테마에 밀려서 아직 상승을 별로 많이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우리는 어 다시 이제 들어갈 준비를 하면 된다 이거예요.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어 충분히 가능하다. 대통령이 지이십 세계적인 회의에서 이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직접 어 지원을 할 거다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당연히 어 이거는 엄청난 재료가 될 수 있고 모멘텀이 상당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한국인 기업들 이제 한 기업당 어 일 인 어 해가지고 이제 재건 협력단을 어 이제 바로 우크라이나로 가게 됩니다. 어 이제 같이 동행한다는 건데, 여기에 또 뭐 속하지 않더라도 이 차로 또 지금 현재 일 차죠. 이 차 협력단으로도 어 들어갈 수 있는 있는 기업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하나하나 또 우리가 봐야 되고, 그냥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재료가 제대로 풀렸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엄청난 겁니다. 이 삼, 말이 삼조 원이지 현재는 삼조 원이지만은 여기서 추가로 더 더 더 가면은 어떻게 되죠? 더 큰 금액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가서 더 벌어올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어, 수혜. 그리고 이거는 뭐 입찰 방식 이런 게 아니에요. 어, 그냥 정부에서 그냥 지정하는 기업들 어, 가서 뭐 안에서 또 뭔가 또 자기들끼리 뭐 얘기를 했겠죠. 그거는 우리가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냐 없냐, 어, 그것만 보면 되고, 이제 보시면은 우크라이나의 어, 얘들이 입찰이에요. 이 돈을 이제 세계적인 기구에서 돈을 줄 거고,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뭐 국채 발행해서 또 다른 그 돈을 또 여기 업체들에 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단가를 높게 불어도 어, 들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의 이익면에서도 훨씬 좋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각을 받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헤드라인 몇 개를 가지고 왔는데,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사업이 급물살 된다. 한국만의 어, 틈새시장 공략. 우리나라의 장점 뭐예요? 속도가 빠르죠. 어, 정말 빨라요. 우크라이나 재건이 되면은 빨리빨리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한국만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특히 어, 철도, 뭐 전선, 뭐 인프라 이런 거는 한국이 정말로 빨리 하고 좋아요. 어, 시스템도 또 그만큼 튼튼하고 정말 좋다는 거죠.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이제 우크라이나에 일 년 만에 국무장관이 또 한 번 더 방문한답니다. 테러 반격, 뭐 재건 방안, 뭐 이런 걸 논의하는데, 또 밑에 보시면은 이제 엠디비라고 있죠. 엠디비가 뭐냐면은 이제 개발은행이에요. 어, 개발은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여기 또 세계적인 자금이 또 들어가겠죠. 거기에 또 이 수혜주들에게 돈도 들어갈 거고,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도로철도 에스오씨가 뭐냐면은 사회 간접 자본입니다. 직접적으로 돈을 바로 투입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기여하는 자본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자본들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어, 도로, 뭐 철도, 항만, 교육, 뭐 상하수도, 뭐 이런 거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우리나라에 정말로 큰 기회가 된다. 여기에 전문적인 기업이 우리나라가 세계적이에요. 그거 한 개만 알아두시면 돼요. 특히 어, 가장 뭐 토건도 마찬가지고 건설주, 어, 기계 뭐 등등 이제 도로 작업하는 그런 일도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아무튼 간에 이제 이런 재료, 모멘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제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건데, 뭐 저는 이제 항상 소통방 이런 거 띄워드리고, 저 뭐 정보들, 중요 뉴스 뭐 거기에 대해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뭐 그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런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 들어와 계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 자랑이 아니라 한번 오시면은 안 나가요, 여러분들. 그만큼 알짜 정보고, 정보만 드린 게 아니라 종목도 드리고 뭐 등등 정말 많은 걸 드려요. 진짜 제가 장담하는데 현재 시장에 뭐 제 소통방만큼 이렇게 모든 걸 다 퍼주는 소통방은 없다라고 제가 진짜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어떤 건지 여러분께 어 직접 제가 지금 어떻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리는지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서. 제가 소통방을 이제 텔레그램과 어, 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 이제 먼저 텔레그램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장중에 어제 시황이나 뭐 이제 중요 뉴스들 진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정보들을 많이 정말 올려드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어, 자주 진행하죠. 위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한다고 여러분한테 이제 공지를 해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고 이제 영상 올린 거랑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거를 이제 여러분께 어, 같이 이렇게 라이브 방송한다고 이렇게 공지를 띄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이 어, 오셔서 라이브 방송 오셔서 궁금한 거 물어보시고 바로 여러분과 소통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큰 메리트가 뭐예요? 또 보면은 이제 제가 여러분들 수익 보시라고 막 종목을 이제 사라고 어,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어, 저 정말 수익도 많이 나요, 진짜 실제로. 여기 다들 보시면은 요 종목들을 보시고 날짜를 확인해 보시면은 이거 차트 보세요. 실제로 어, 진짜 수익들 다들 많이 올랐어요. 어, 그래서 센코도 그렇고 어, 이전에 수익 많이 났었죠. 또 이제 보면은 뭐 삼억 에스품도 마찬가지고 이제 한국화장품 제조 이것도 수익 많이 먹고 나왔습니다.
보셔가지고 자 종목을 제가 이렇게 드릴 거예요. 드리면은 같이 한번 매수해 보시면서 수익도 어, 보시고 정보도 받아가고 뭐 이런 텔레그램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또 추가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가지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보시라고 제가 어 이렇게 어 뭐 예를 들어서 하나기술을 하면은 이제 리포트를 이렇게 제가 올려놨어요. 이렇게 리포트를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 매일 최근에 올라온 걸로 매일매일 이렇게 방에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위에 간단해요. 뭐 여기 돋보기 버튼 있거든요. 여기 어 이렇게 이건 누르고 여러분들 이제 궁금한 종목 검색해서 누르면은 어 이제 리포트가 있는 종목 나올 거예요. 하지만 이제 증권가에서 분석이 불가능한 종목들은 리포트가 당연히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뭐 이제 리포트 나오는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아 내가 가진 종목들의 전망이 이렇구나 이런 것도 확인도 같이 해보시고 어 예, 뭐 종목도 같이 제가 뭐 나눠드리면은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저랑 같이 이렇게 뭐 라이브 방송하면서 같이 소통도 하고 여러분과 최대한 어떻게든 소통 많이 하려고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종목 다 드려요. 또 롯데관광개발도 한때 많이 뛰었었어요. 어 다들 수익 실현 하셨는데 어 괜찮죠 정말로. 텔레그램 들어오신 거 정말 간단해요 여러분들. 어 보시면은 여기 어 보시면은 이제 더보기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아, 링크 나오죠. 여기 링크를 누르시면은 바로 텔레그램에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열기 누르고 예, 바로 제일 밑에 하단에 동그라미 들어가기 버튼 누르시면은 바로 입장이 완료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들 들어오시면 되고, 또 제가 카톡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 해가지고 텔레그램과 동일하게 이렇게 해드리는데, 좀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들어오시는 게 정말 괜찮을 거예요. 그런데 진짜 실시간으로 이제 저희와 함께 뭐 좀 여러분이랑 소통도 하면서 뭐 이것저것 어떤 게 괜찮냐 뭐 이런 것도 함께 물어보시면서 소통하는 어, 소통방에 어, 들어와 오고 싶은 카톡방 아예 그냥 어, 들어와서 좀 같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그런 분들은 어, 텔레그램 들어온 거와 동일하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어, 카톡방 링크도 같이 제가 달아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카톡방 링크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텔레그램 어, 링크 어, 그냥 시끄러운 거 싫고 그냥 정보만 계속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어, 링크로 들어오셔서 텔레그램에 들어와 계시면 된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돌아와서 혜인 여러분들 어떤 종목입니까? 얘들은 뭐 우크라 재건 아까 설명드렸지만은 이제 거기에 세게 수혜를 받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번에 좀 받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게 포인트다. 현재 건설 기계, 그리고 얘들이 육상용 발전기, 선박, 산업용 엔진 이런 거를 좀 전문적으로 어, 수입해서 판매하는 그런 업체죠. 혜인이 아무튼 재건 사업에 특히 산업 현장에서 발전기는 무조건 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혜주로 꼽히는데, 아까 제가 재건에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은 왜 제가 이 재건 재료를 좀 설명을 드렸냐?
얘는 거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수혜를 받고 이 다른 대장주들이 이제 먼저 올라가고 살 빠질 때 다음 수발, 이 후발자들이, 후발주들이 올라가요. 그 중에 하나가 혜인이다. 그렇게 많이 오늘 뭐 많이 못 봤어요. 다른 애들 막 올라갈 때 얘는 많이 못 올라갔죠. 근데 문제는 지금 뭐 제대로 쏘기 그런 게 다른 테마에 살짝 밀려 있어요. 우크라가. 맞잖아요. 그만큼 다른 테마에 몰려있던 게 돈이 다시 좀 수급이 돌아와야 되는데 그게 아직 좀 더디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리면은 어, 여러분들도 이 재건으로도 이 테마 엮어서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얘들 목표가, 우리는 얘 목표가 얼마 잡을까요, 여러분들? 솔직히 저는 육천육백 원 정도의 난리라고 하고 싶은데 조금 더 길게 보실 분들은 어, 칠천 원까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웬만하면은 어, 한 육천 후반대에서는 이제 육천칠백에서 육천구백 원 사이에서는 이제 사서 매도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들어가도 정말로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예요. 어떻게 보면은 위에 물리신 분들도 지금 추가 매수를 해서 평단가를 더 낮추셔야 됩니다. 그리고 혹시나 얘가 꼬꾸라질 경우에 추가 매수를 우리는 어디서 해야 되냐, 혜인을. 어, 우리는 오천 한 사백 원 정도, 어, 딱 요쯤에 추가 매수를 하면은 깔끔하다. 오천사백 원 정도 여기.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깔끔할 것 같은데 갭 차이가 크게 나진 않죠, 현재가랑. 아마 여기까지 내려올 확률 상당히 적지만은, 그리고 혜인 같은 경우는 여기도 엮여 있지만은 나중에 네오, 네옴시티도 같이 엮여 있어요. 그러니까 테마 형성이 좀 다음으로, 다음으로 돌아올 테마들이 좀 준비가 돼 있는데 거기도 또 추가로 엮여 있고, 이번에도 용산에 또 뭘 또 합니다. 거기도 한 번 더 후발주로 들어갈 수 있는 녀석이기 때문에 어, 좀 테마 형성이 잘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급등 패턴도 생각보다 꼬리도 많이 나오는 그런 녀석이고, 그러니까 급등이 잘 나와요, 생각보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좀 혜인을 정말로 좀 중점적으로 지금이라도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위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희소식이죠. 어, 조금만 어, 기다리시면 탈출할 수 있으니까 어, 최대한 평단가 좀 줄여놓으시고 오히려 수익에서 나오셔야 되죠. 아시겠죠? 아까 뭐 제가 뭐 이런 정보들은 제가 항상 계속해서 올려드리니까 웬만하면 소통방 들어와 계시고, 특히 카톡방 들어오시는 분들은 제발 텔레그램 먼저 들어오고 카톡방 들어오세요. 제가 정보를 동시에 카톡이랑 텔레그램 싸요, 이렇게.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금방 못 봐요, 바로바로. 텔레그램은 제와, 저밖에 말을 못하니까 다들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놓치시지 말고 텔레그램에서 일단 정보를 확인하고 카톡방에서 그냥 떠들고 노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좀 진행하는 걸로 하시고, 어, 전 여기까지 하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